아니 그러니까 저렇게 되는 경우에는 힐러 하나는 있어야 돼. 무조건 힐러 하나 정도는 챙길 줄 알아야 되거든.
아이헨발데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러니까 말이야. 천칠백 점까지 올려놓고 마무리했었는데 한 판당 십 분이라고? 근데 큐 돌리는 것도 그렇고 거의 한 이십 분씩도 됐는데? 네 판? 그러니까 생각 있는 애들이면은 여기서 힐러 하나를 드는 거고, 그냥 아무도 못 드는 거지.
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
어, 김치찌개? 아, 복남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두고 보지, 형.
알겠어.
여기 수도꼭지 아직 물 나오려나? 목말라 죽을 것 같아서 말이야.
보이지 않는 것을 봐라.
그러니까 여기 원래 힐러 하나 정도는 껴야 되는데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이 판도 빨리 끝나겠네요.
거미들이 너무 많아.
탱은 없어도 힐러 하나 있어야 되고.
마음을 비우고 눈앞의 임무에 집중하라.
고맙군.
세상에. 정가에다 더 깔고 갔어.
오, 사, 삼,
어우, 메르시나 루시오는 그래도 들었어. 여섯 명 중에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엔코스테이카.
그래도 힐러나 메르시를 들었네. 그냥 다 딜에 자신 있는 건 아닐 테니까. 와, 왜 안 들어와 애들? 왜 안 들어와? 뒤에서 뭐하냐 근데? 그치? 뒤에서 뭐해 애들? 메르시 듀오가 메르시랑 아나 유저했어.
이번엔 결과가 다를 것이다.
와, 조합이 저렇게 커진다. 아니, 들어와야지. 아, 근데 빠데 이 구간에서는 세상에나 로드호그 그랩 상태 보소.
영웅은 죽지 않아.
세상에나. 저거 돼지만 계속 때리고 있으니 뭐 될 리가 있나 이게. 오, 뭐야, 또 졌어 이거? 야, 이걸 왜 졌어? 세상에. 으, 세상에, 이걸 왜 지는 거요? <laughs> 아, 세상에. 난 지는 이름을 모르겠다. 한조랑 코코볼이 전혀 딜을 못 넣는다는 얘긴가?
전투는 계속된다.
아, 근데 용검 뽑았는데 하필
할 일이 줄어.
석양 빠졌고. 아, 뭐야. 아, 세상에. 저기서
거점을 점령하겠다.
아, 들어가서 뭐 할 줄 몰라.
좋은 승부에 내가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이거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발키리 때문에 게임 끝나는 그림이지. 용검만 잘 뽑으면 되는데. 일단 맥크리 자른 건 좋았는데.
남은 시간 삼십 초.
아, 나머지 애들 다 뭐하냐 이거. 아니, 이걸 못 들어가요.
교토다.
세상에, 메르시가 더 밟혀서 죽었어.
엉키어 미세테미로.
돼지. 또 돼지 와서 이거 또 못, 또 못 밀어? 앞에 나가서 마중 나가야지 이렇게. 답 없어. 세상에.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할 줄을 몰라. 와. 아, 세상에나.
반칸 먹었으니까 막아볼 만한 거야. 어디서 공격이 돼 이렇게 되는 거야.
와가 타마시와 마다 모에티르.
일단 힐러만 있으면 딜은 뭐 하는 그림이지.
티비 후팅님 구독 감사합니다.
와, 메르시를 끊어줘야 되는데? 벽을 타려고 한 거였는데 그게 왜?
이동 중인 화물 안전을 지켜야 한다.
야, 위도우가 이제 딜을 넣기 시작한다. 야. 이제 좀 각이 나왔나 본데?
남은 시간 육십 초.
날렸어? 우와, 뭐야 이거? 아, 맥크리 백업이라니. 추천받으면 뭐야, 친추 받냐고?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
친추 받아서 뭐, 뭐 하는데요? 친추 받아서 뭐 해? 친추 받으면 뭘 하나요? 친추 받으면 뭐 하는데? 야, 뚫었다는 게 더 신기하다.
그 정도냐?
석양이 치 소노테이도카.
친추 받고 뭐 하지? 아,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야, 어디 날려버린 거야? 야, 어디 갔어? 세상에 여기 있던 걸 띄워버렸어.
교토다. 화물을 옮기고 있다.
이거는 왜 이렇게 안 와가?
남은 시간 육십 초.
발키리여서 그런 건가? 어디가 일로 왔지? 아, 아니 애들 다 어디 갔어? 딜 안 넣니?
야, 이것도 뚫은 게 더 기적이지 않아요?
난 꺾이지 않는다.
이걸 어떻게 뚫었지? 이걸 왜 뚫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 여기 원숭이랑 놀고 바쁘고, 혹성 탈출한 원숭이랑 놀고 바쁘고, 혹성 탈출한 저거랑 노느라 바쁘고.
남은 시간 십 초.
이거 왜 이렇게 안 맞아? 아니 뭐 이렇게 하나하나 자르는데 이렇게 힘들어. 아나 또 왔어 저거. 아나 또 왔어 저거. 세상에나 이거 빵검 어떡하니 이거. 와, 이것도 안 돼? 빵검이라니. 아, 아나 때문에 그런 걸까? 이렇게 되면 화물에 떨어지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 비트가 이걸? 힐러를 잘라야 돼. 아, 세상에. 튀겨내기. 아니, 바스라니. 때리려다 말고 에이 이상한 거 때리려더니 이걸 또? 이거 왜 이기고 있는 거요? 메르시가 안 잘린다면?
전투는 계속된다.
여기까지인가? 여기까지 잘려가지고.
일 종료.
그러니까 말이야. 아주 스펙타클한데?
점수 이 대 영.
야, 그래도 다 딜러 픽 잡다가 이기겠다고 힐러 픽 잡은 거 보면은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쉽지 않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근데 용검 뽑아갖고 큰일인데? 다 빵. 왜 영검이 나오냐? 용검이 나와야 되는데. 난 틀림없이 용검을 뽑았는데 영검이라니. 이걸 막아내면 이상하죠. 열다섯 시간.
와, 천육백칠십구 점.
身を捨 てても世 には捨てず。
시즌 최고 점수를 찍고 있어. 자태환 우체한데? 그 와중에도 이거 커플릭이야 세상에. 야, 이제 커플릭으로 이렇게 짓고 있다가 어? 헤어지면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 거지? 아, 기본적으로
안녕하신가?
어? 헤어지면 아, 뭐 닉변하면 되긴 하지만 뭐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신출 귀몰이 뭔지 보여주겠다.
우리에겐 닉변이 있으니까 최대한 안 잘려가면서 좀 해봐야겠네.
행동할 시간이다.
여기 자리가 야, 겐지 여기서 시작하는 거 맞아? 근데 여기서 시작하는 애들이 이렇게 많은데? 한조, 윈스턴 다 여기서 시작하는데 애들?
오,
상대 위도우 있고.
삼,
어, 나 어디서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요즘에 배틀그라운드 때문에 부시에서 숨는 게 그렇게 이득이라는데 이렇게 숨어서 기다리는 거 아닌가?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응? 요즘에 사폴도 되고 막 이러잖아. 아침 맛있게 드세요. 하나 넘어 들어갔고 메르시 있고.
훨씬 나.
어, 세상에 왔는데. 와, 아나한테 죽었어. 아, 견제하려고 했는데 이거. 세상에 아나가 이걸 백업을.
戦いは終わらん。
아나가 실버 아나 맞는데? 아, 이천오백 브론즈를 어떻게 찍었냐.
거점이 공격받고 있다.
어디 갔어?
저격수다. 조심해라.
와, 튕겨내기 한 거 아니야?
수리되었다.
나 아나는 잘랐고. 우! 이거 아, 메르시 봐라 이거. 메르시 봐라 이거. 아! 순간이동기 바로 깨졌어? 세상에나.
거점이 공격받고 있다.
새쌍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이 불청객들을 몰아내자.
반갑습니다. 세기말! 앞으로 삼십 분? 앞으로 한 사십 분 남은 것 같은데? 음?
민겐나 토론이
왜 여기서 이러는 거야?
무신노 기모치!
아!
위도우라니, 너프라니. 설마 너프해? 순간이동기 까라니? 와, 세상에 너프해.
결과가 다를 것이다.
<laughs> 여긴 너프의 대박, 대박이 나는 곳입니다. 하지만 내가 너프로 저렇게 이득 받지만 저걸로 아, 아 세상에 저걸 했지만 디바로 어? 이기기가 쉽지가 않더라고. 디바로 저렇게 캐리하면 뭐해.
와가 타마시 마다 모에테이르.
나머지가 백업을 뭐야 백업이 있어야 되는데.
똑똑, 내가 왔어요.
음,
다시 한번 싸워볼까?
음. 디바가 일로? 디바가 일로 있었고. 메르시랑 아나도 안 하지만 와, 와, 아나 나 때리는 거 봐. 아나야 <laughs> 일로 와봐. 아나야. 야, 그렇게 겐지가 뒤에 아나만 노리고 물면 된다는데. 어, 세상에. 힐팩이 없어. 어? 와, 리퍼가 밑에서 올라오는 건 또 뭐야? 아, heal pack 먹고 올라가려는데 사풀이 된 거였어? 세상에나. 야, 리퍼가 사풀을 했어.
다시 전장으로.
와, 쉴드가 있는데? 칠십오짜리 실 무조건 메르시랑 안돼! 도망치자. 잠깐만, 이거를 어디로 빼야 되냐.
아, 훨씬 낫군.
아, 이번에 용검이 빵검 되면 안 되는데 틀림없이 용검을 뽑아야 되거든요. 아, 세상에. 팀의 루시우가 잘해? 빨리 킬금 딜금을 가져와야 되는데 큰일났네.
다시 전장으로.
겐지하고 킬금 딜금 못 가져오면 겐지 뽑으면 안 된다잖아. 세기말! 앞으로 한 시간 남았는데. 야, 이거 뒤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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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러 가야겠지? 뒤를 뒤를 아나랑 메르시만 견제하면? 야, 루시우.
어디 갔어? 오, 오, 저 송하나가 나, 나 견제하는 거 봐. 실화냐? 잠깐만 heal pack 좀 먹고. 아, 죽을 것 같아. 시즌 끝나기 앞으로. 비트가 이걸? 나 비트 못 받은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얘기한 대로 루슈가 좀 잘하는 것 같긴 하다. 그지?
남은 시간 삼십 초.
메르시하고 저거만 견제하면 이 판 이기겠는데? 왜 이기는지 모르겠으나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뭐야? 아니 뭐 맥크리가 옆에 있어. 응? 세상에.
남은 시간
야, 겐지 위치 거기 아니야?
석양이 진다.
아, 씨. 야, 이걸 또?
추가 시간.
오! 아! 잠깐만. 아, 왜 뒤에 걸리냐, 이게? 아니, 다 녹아서 각을 보고 들어갈랬더니 겐지가 여기서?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세상에 뽕을 맞고 들어오네. 실화냐? 야, 근데 이거 뒤에 있던 그건 어디 갔어? 쉴드? 쉴드는 또 누가 깼냐, 이거? 힐러만 자르면, 힐러만 자르면.
보시지.
아, 힐. 세상에나. 힐! 힐! 아! 잠깐만.
마무리 경유지.
세상에나. 세상에나, 이거. 쉴드 어디 갔어? 쉴드 누가 깬 거야, 근데 이거? 도깨비 멤버를 모집하냐고요? 무슨 멤버? 어? 함께, 어? 이게 지금 상행성 티켓이 될 건지 모르고 하행성 티켓이 될지 모르는데 어느 멤버를 모집한다는 거야? 어? 아, 근데 용검 한 번으로 캐리가 되는 그림인데 이게.
남은 시간 육십 초.
아, 리퍼가 도, 리퍼가 돌아서 그거 깼나? 아까 보신 분. 그거 누가 깼어 당시? 용검을 이십 초, 이십 초에 써야겠어. 이십 초에. 와, 세상에. 상대 아나가, 아나가 좋아, 못 놀림이. 아, 세상 이걸 맞았어? 왜 맞았어, 이거?
남은 시간
와, 세상에. 얼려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만, 메르시만, 메르시만 녹인다면? 한조궁이 이걸? 십 초 남았고. 한조궁이 메르시를 한번 끊었고.
남은 시간 십 초.
승리가 눈앞이다.
이리 와! 이리 오라고. 아. 야, 뭐 한, 뭘 한 거 같은 걸 해야지. 여러분, 이거 왜 이겼나요? <laughs> 이거 루시우가 잘한 거 같긴 하네. 그렇게 하니까 루시우가 더 잘한 것 같기도 하고. 루시우가 뜬다면 제가 넣어주게 하겠습니다. 여기서 몇 표궁해? 와, 디바궁이. 내가 이런 경우를 많이 겪어봤어. 상대편 내가 디바를 해서 이렇게 혼자 불타고 궁으로 자르잖아요. 그래도 못 올라가. 그래도 올라갈 수가 없더라고. 어, 얘기한 대로 야, 루시우 이름 올렸는데? 야, 한조 쟤는 한조 most 하려고 아예 한조만 파는 애가 맞는 것 같아. 음. 음. 아, 지금 오신 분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서 들어오세요. 네. 면접 본다고? 음. 아, 근데 면접보다도 함께 하려면 시간을 많이 봐야 되는데, 백사장님도 나 오늘 닉네임 처음 봤는데?